짜파게티를 끓일 건데.
물 끓이고 면 끓이고. 오케이.
라고? 말 두꺼워서 5분이나 그래? 응, 그렇게 또.
그거 국물로.
계란이 역시 두 개는 해줘야지. 사람이 중요해. 시원하다. 딱딱하다.
ASMR 해야 돼요.
이거?
솔직히.
아, 개구리 알 터지는 거?
이거 딱 씹었을 때.
여러분, 이게 바로 뭐야? 패션 후르츠 이렇게 생겼어요. 개구리 알 먹방. 패션 후르츠 에이드 시키면 이거 빨대 이런 거 호도도도독 올라오는데.
씨앗 씹는 소리.
진짜 시소리 크다. 안 씹네?
그래?
그냥 딱 망고 이 정도?
이게, 에? 뭔 소리야? 망고는 달잖아.
그러니까 열대 과일이 딱, 열대 과일 다 시잖아.
아니야. 열대과일 다 달아. 원산지가 아니잖아.
하나 더.
너 이거 안 먹어?
Fresh, fresh. 너 먹어라.
맞아. 후르츠에 빠졌네.
배고에 빠졌어. 근데 진짜 약간 계란 노른자에 참깨 버무리는 거 같게 생기긴 했다.
아, 자니?
음.
네. 네. 코스타. 여긴 코스타입니다. 밀크티랑 지민이 flat white 시켰고. 근데 이게 너무 귀여워. 안 시켰지만 귀여워.
아니야, 이게 다른 거야, 우리랑. 그런 걸 수도 있어.
화가 나. 이거 봐, 그냥 차야. 나 그냥 차 싫어.
그냥 with milk라고 하면 with ice든 milk든 그냥 같이 준다고.
너무, 너무. 아니, 이게 뭐야. <laughs>
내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너무 싫어.
근데 flat white 그냥 커피가 좀 더 많이 들어간 건데?
근데 좀 부드러울 것 같아. 그 크림 같은 게 많아서. 이거랑 할까요? 이랑 호집밖에 없다고?
담배랑 혼자 해봐요. 8초 들어있어.
난도스에 왔는데요. 치킨이 유명한. 뭐 찍어 먹었어?
응.
Medium? 안 매워?
아니, 무슨 일이야?
아니. 궁뎅이를 좀 더 열심히 때려봐.
내 손바닥이 아파.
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집에 2시에 간다는 거잖아.
야, 지금 바로 오셔도 되겠습니다라고 왔거든?
아니, 아니. 저희가 전화 드릴게요. 라고 해. Mashed potato. 나 후추 뿌리면 좋겠는데. 그럼 너가 의지 한국인이었어. 매워! 너 불닭 소스 생각하면 안 돼. 그건 미친 거야.
하늘은 벌써 까맣고. 뜯어보세요. 뭐 여기다 버리고 먹어. 저기.
이게 연장이잖아.
맞아.
먹을래.
아, 너 거 먹어볼래?
딱 그 우리 먹었던 초콜릿. 그 허쉬 뭐래요?
아, 뭔지 알아, 뭔지 알아. 너 이거 먹을래?
어?
바꿔줄까?
어, 괜찮아.
난 둘 다 좋은데?
아, 좋아, 좋아.
저기가 바로 9와 4분의 3 승강장인데 <laughs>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셀카를 찍을 것이다. 아니야. 어머머. 어머머. 아, 잠깐만. 실 안 달렸어. 근데 날라다녀. 뭐야? 이건 뭐야? 아, 이거 사랑의 물약 그거구나. Love Potion. 이거를 강하늘한테 먹여야겠다. 응. 지팡이. 지팡이. 나. 마법. 되게 그거다. 신동사. 귀여워. 아, 신동사 얘 귀여워. 귀여운 올빼미. 개코. <laughs> 복실복실. 이 잘생긴 뉴트와.
I like him.
I like him too. <laughs> 아, 이거 기억나? 아, 이거 2에, 2, 아니, 이거 어느 나왔나?
설마.
아, 이거 2에 나와, 2에.
아니, 근데 너무 그게 다른 거 아니야?
이거 여기 보면 이게 2야, 2.
너무 다르게 생긴 거 아니야?
1에 나온 애랑 달라.
진짜 이렇게 생겼었는데?
아니, 새로운 괴물이야.
그니까 진짜 이렇게 생겼냐고.
어, 비슷하게 생겼어.
못 찍는 거야.
간지나. <laughs>
어디가? 여기가 더 간지인데?
여기? 공사 중이 간지? 드디어 밀크티 덕후는 토트넘 앤 메이슨에 갑니다.
오, 참.
안녕. Hi! 지민이를 데리고 가야 하기 때문에.
아이고.
아하.
진짜 크다.
우와, 천국입니다. 너무 예뻐.
<laughs> 처칠이잖아.
봐봐. 가?
네, 갑시다.
아, 화장실 가자.
네, 아, 화장실. 제가 드릴게요. 화장실 갑시다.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. 뭐 하는지는 모르겠지만. 푸릇푸릇한 공원. 근데 이 공원 이름이 뭐야?
몰라. 그린파크?
그린파크인가? 이렇게 목을 넣어서 덮는구나. 어머머머. 어머머, 한 마리 더 등장했어. 아기야. 촬영하는 아기를 촬영해보겠어.
나 배터리 10%야.
나도 배터리가 없는데. 60년 만에 보수공사라고?
지은 지 160년 됐는데.
근데 우리가 딱 그때를 때 맞춰서 왔다는 거지?
맞아.
진짜 놀랍다, 정말. 아, 저 런던 아이가 보이네요. 벤이 너무 멋있게 공사를 하고 있어. 160년 만에 공사. 이것은 바로 멋있는 빅벤. 우리 이제 어디 가? 우리 이제 어디 가? 저기? 저기 가면 뭐 있는데? <laughs>
런던?
아, 저게?
왜 이름?
런던 아이. 예뻐요.
어떤 아이요? 어떤 아이길래?
지민 아이. 말을 너무 안 들어. 안 되겠어. 런던 아이 절대 안 보인다. 밍밍해, 약간.
너 진한 거 좋아해?
응. 우유맛 많이 나. 먹어봐.
집에 갈 거야.
야경을 보려고 그랬는데 절대 못 보고.
발성이 좋다.
야호. 이것은 굴진 짬뽕. 이것은 신라면. 도지. 아니, 어디 가세요? 철두철미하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아, 잠깐만.
뭐?
본 거 같아.
<laughs>
내가 미쳐.
진짜 내가 미쳐. 덜어 먹을래.
나 약부터 먹어.
이제 잘 거야. 오늘 마피아 게임을 많이 했고요.
아니.
<laughs> 세 판 했나? 두 판?
두 판 하지 않았어?
근데 나는 원래 마피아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. 재미가 없어.
나 엄청 좋아. 엄청 싫어하는
근데 오늘 재밌더라고. 나 원래 잘 별로 안 좋아하는데.
마피아 재밌어.
제가 한 번 마피아, 한 번 의사였는데 의사인 걸 까먹고 의사 역할을 못했어. 바보. 근데 이제 곧 잘 겁니다. 내일 옥스포드에 갈 거기 때문에. 아무튼 지민이랑 같이 인사하고 끝내겠습니다.